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Dain Motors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이천이십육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의 새로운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부분 변경이 아니라 디자인, 성능, 기술 전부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며 소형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도 젊은 패밀리층과 실용적인 소비자들에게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더욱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Corolla Cross의 첫인상은 한층 더 단단하고 세련된 외관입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더 커진 그릴을 적용해 이전 세대보다 공격적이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에스유브이다운 볼륨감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적 설계가 더해져 연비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새로운 십팔 인치 알로이 휠 디자인은 도시적이면서도 견고한 분위기를 더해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후면 역시 테일램프 디자인이 깔끔하게 재구성되면서 보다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완성했습니다. 실내에 들어오면 토요타가 왜 신뢰받는 브랜드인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Corolla Cross는 새로운 시트 디자인, 더 넓어진 legroom, 강화된 방음 수준 등을 갖추며 한층 편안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중앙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돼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 지원됩니다. 특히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의 최신 버전이 탑재되어 차선 유지, 긴급 자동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안전 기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powertrain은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 점 영 엘 가솔린 엔진 모델은 이전보다 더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을 크게 개선해 도심 주행에서 더욱 뛰어난 경제성을 자랑합니다. 토요타가 하이브리드 기술의 강자인 만큼 배터리 효율과 시스템 반응 속도 모두 확실히 업그레이드되었고, 정속 주행에서는 거의 전기차처럼 조용한 주행 느낌을 줍니다. 여기에 새롭게 개선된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 향상으로 고속 안정성까지 갖췄습니다. 적재 공간과 실용성 역시 소형 SUV 중 상위권입니다. 트렁크 공간이 넓고 시트 폴딩이 쉬워 가족 여행이나 캠핑 같은 라이프 스타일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유지 비용 또한 경제적이어서 첫 차로도 세컨 카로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Corolla Cross는 디자인 변화, 실내 품질 상승, 첨단 기능 강화, 그리고 효율적인 powertrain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도 높은 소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실용성과 효율성을 중심에 두면서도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주행감까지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모델입니다. 오늘도 Dain Motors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